그거 던지면 죽는디. 알어 기절시킨다는 게 그런 의미였어? 이거 뭐야? 뭐 일어나서 해야 되는 거 같은데. 저 사람을 해결해야 될거 같은데. 가서 가서 기절시키고 보자. 음. 그거 던지면 죽는다. 알어. 기절 시킨다는 게 그런 의미였어? 기절 안될 음. 각도인데? 그럼 던져, 오, 오케이. 아니, 죽겠다. 오케이. 오, 들키기 전에 나갔다. 야, 그냥 그걸 던지기라도 하던지 아니면 뭐... <laughs> 뭐야? 이거... 됐어. 기저 시켰어. 아무튼 기저 시킴. 세상에, 이거 뭐지? 카메라로 찍어야 되나? 그런가? 아님 칼 같은 걸 던져? 던져봐? 응 어림도 없고요. <laughs> 어, 아니네. 뭐지? 뭐지? 네? 진짜 어디 있는 거지? 저걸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내 말이. 총으로 쏴봐. 여기가 아니고 반대편인가? 런가 아닌데, 좀 아닌데. 아. 총으로 쏴봐, 저거 그림. 돌까? 어?

또 코드도 찾아야 돼? 야, 음. 여는 것도 힘들었는데? 오? 뜬금없이 저기 오가 있네? 5번 방이라는 건가? 아니면 저게 코드인 거 아니야? 벽에 코드가 적혀 있거나 그런 거 아니야? 순서는? 그냥 뭐 돌려가면서 해보면 되겠지? 다, 다 찾기만 하면 틀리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어렵다. 그러게 어렵네. 굉장히 멍청이가 된것 같은 기분. 마음에 안 들어. 있겠다, 어 답답해. 어 답답해. 7, 5두개 갖고 맞추려고 하면 너무 오래 걸린단 말이야. 맞아. 이거 연필 같은 거 있으면 이렇게 어떻게 좀 해보면 안 되나? 이혼 비스. 아니래. 어아 오빠 잠깐만 어? 방금 거기 봐봐. 어디? 그, 금고 위에 방금 그 어? 금고 위에. 잠깐 어? 어 힌트 있다. 그지 시계 망원경 예. 불 이거 두개 음. 있잖아. 시계랑 망원경? 여기에 힌트가 있다고? 1아 저러니까 못 찾지. 아, 이러니까 못 찾지. 1구 1부... 아. 일구 호 네. m i s s 트 Well done, 47. 어 왜? 왜 이러지? 4 어? 공격당하고 있네. 도와주러 가야겠다. 오 어, 오토바이 타고 왔다 아, 이게 비살상만 없었으면은 거의 완벽했는데. 슈트 올리 봐봐 있잖아. 아 그러네. 어. 아 근데 별한 개야. Forty-seven. Don't respond. Just listen. Diana, can't help you now. You need to find Olivia. She will know what to do. <laughs> I wish there had been more time. And then there were none. Thank you, Miss Burnwood. Now, it's my turn. now boss wants you alive yeah how about now over here cover me walk away <laughs> or what you gonna take us all on don't Tell the constant to start running! You think you've won? 47 is out there. And 47 never misses his mark. Neither do you, Miss Burnwood. That's what makes you valuable. You're delusional. You think I would betray 47? Trust me, you owe him nothing. What is this? I told you we could help each other, and I meant it. I look forward to your call. Grey is gone. Go to Berlin and stay out of sight. We're all that's left now.